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용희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구인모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회 운영위원장 김홍섭입니다. 지난 12월 19일 예결위를 통과하면서 사실상 2023년도 예산안이 확정되었습니다. 곧이어 몇몇 언론에서 국민 정서를 헤아리지 못한 예산 통과라고 질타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것을 보며 우려가 현실이 됨을 실감합니다. 문제가 된 예산은 모두가 아시는 바와 같이 거창연극제 육성진흥회에 지원하겠다는 보조금 4천만 원입니다. 진흥회는 거창국제연극제를 낳고 기르는 데 많은 애를 썼고 27살 청년이 된 국제연극제의 상표권을 거창군에 팔았습니다. 1989년부터 거창국제연극제를 주최해 27년간 이끌어오며 한때는 국내 유망축제의 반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만 2015년 문체부로부터 예술감독, 프로그래머 등 전문 인력 운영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고 설상가상으로 진흥회 내부 비리 의혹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며 급기야 감사원 감사를 받기까지 했습니다. 이로써 2016년부터 국제연극제는 중단될 수밖에 없었고 기나긴 상표권 분쟁 끝에 6년 만에 국제연극제가 재개되었습니다. 상표권 분쟁 과정은 어땠습니까? 그들이 원하는 금액을 얻어내기 위해 소송전을 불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사회적 비용이 소모됐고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 주민들은 수년 동안 거창국제연극제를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거창국제연극제의 위상은 추락했고 거창군의 이미지마저 실추됐습니다. 고육지책으로 8억 원을 내주고 2억 원을 삭감했던 군의회의 중재안마저 깡그리 무시하고 그들은 보란듯이 마지막 1원까지 예산을 가져갔습니다. 거창군은 그런 단체의 예산 4천만 원을 버젓이 본 예산으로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의 중심에 서서 누구보다 민의를 잘 알 것 같았던 군수가 무슨 연유에서인지 이를 승인해 준 것입니다. 국민의 권익과 정서 따윈 상관없이 예산을 쥐락펴락하며 무질서하게 예산을 편성하는 행위는 의회와의 협치를 시험대에 올려놓고 저울질하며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국민 정서에 반하는 무리한 예산 편성을 두고 시중에서는 외부 압력이 있었다는 소문이 있고 거창군을 상대로 소송까지 제기한 보조단체가 4천만 원의 보조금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신청 제한 사항은 없는지도 묻고 싶습니다. 특히 위와 같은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예산을 편성하면서 더 이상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감시 감독을 철저히 하겠다라는 조치가 포함됐어야 했는데 이런 것도 빠져 있다는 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지금은 거창연극 발전의 올바른 방향을 설정해야 할 때입니다. 작물도 튼튼하게 키우려면 휴경기가 필요하듯 거창연극이 우량종자가 되려면 싹 갈아엎고 새로 파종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상표권 매입 시 진흥회는 더 이상 보상을 받는 연극은 하지 않는다는 반성과 책임의 단서를 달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진흥회는 국제연극제를 만들어온 정성까지 포함해 이미 상표권 매입 금액을 통해 보상받았으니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재원 없이 순수한 열정으로 후배를 양성하는 데 노력을 기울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의회도 이번 사태에 대해서는 먼저 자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납득하기 어려운 거창군의 예산 편성을 우리 의원들이 방관해서는 안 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약화시켜 거창군 의회의 자존심을 스스로 무너뜨린 데 대한 뼈저린 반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군수는 무리한 예산 편성을 지양하고 우리 의회는 집행부가 지역 살림을 제대로 하는지, 주민들이 낸 세금을 허투루 쓰는 일이 없는지, 지역 발전을 위해 예산을 어떻게 배분해야 하는지 막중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갖고 감시하여 거창군의회가 결코 무풍지대가 아님을 명백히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